내 집 마련. 많은 이들의 평생 목표이자 동시에 불안의 상징이 되어버린 단어입니다. 특히 우리 젊은 세대에게는요. 과연 한국 부동산 시장, 미래 세대에게 희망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현재 한국의 많은 부동산 정책은 기성세대에게 유리하게 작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주택을 가진 사람에게는 이득이 되지만 집이 없는 청년들에게는 불리하게 작용하면서 주거 기반을 약화시키죠. 이는 단순히 주거의 문제를 넘어 청년들이 새로운 도전에 나서기 어렵게 만들고 사회의 활력을 떨어뜨리는 결과를 낳습니다. 안정적인 주거의 핵심은 결국 안정적인 소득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제조업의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양질의 일자리가 줄어들자 우수한 인재들은 공학 분야를 기피하고 의대로 쏠리고 있습니다. 이는 결국 대한민국의 산업 기반을 약화시키는 악순환으로 이어집니다. 정부 역시 이러한 문제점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9월에는 과열된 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한 강력한 추가 대책을 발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공택지 공급을 늘리고 재건축을 활성화하는 동시에 대출 규제를 강화하여 투기 수요를 억제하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책에는 항상 양면성이 존재합니다. 대규모 입주 물량이 전세가 안정에 기여할 수는 있지만 청년과 신혼부부를 위한 정책 자금 대출이 축소되면서 주거 사다리가 흔들릴 수 있다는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도움이 되겠지만 단기적인 충격은 피하기 어려울 수 있다는 거죠. 정답부동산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렇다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와 기업에게 어떤 정책을 제안해야 할까요? 저는 세 가지를 제안합니다. 첫째, 청년 중심의 주거 정책을 강화해야 합니다. 더 많은 공공주택을 공급하고 청년 전세임대제와 같은 기존 정책의 지원 범위를 넓혀야 합니다. 둘째, 일자리 창출과 인센티브 제도를 개선해야 합니다. 제조업뿐만 아니라 AI, IT 등 신산업 분야에서 혁신에 대한 정당한 보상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중국, 미국처럼 실제적인 개발자에게 파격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경직된 기업 관료주의를 타파해야만 젊은 인재들이 비전을 느끼고 모여들 겁니다. 셋째, 기성세대와 청년세대의 상생이 필요합니다. 기성세대가 자신들에게만 유리한 정책을 고집하기보다 청년들의 일자리와 주거 기반을 마련하는 데 적극적으로 동참해야 합니다. 결국 청년들의 미래가 불안하면 기성세대의 노후 역시 불안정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2025년 9월 새로운 정부 정책이 기대됩니다. 제조업이 튼튼해야 일자리가 안정되고 일자리가 안정되어야 부동산 시장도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현재의 선택이 우리의 미래를 새롭게 만듭니다. 당신이라면 정부와 기업에게 어떤 정책을 제안하실 건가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